오늘 프로틴 파우더 다이어트 첫날입니다. 이거 프로틴 파우더는 제가 전에 다이어트 하려고 사놨던 게 있어요. 마이 프로틴이라고 샀었었는데 벌써 산지 1년째네요. 근데 와, 아직도 거의 새 것처럼 양이 그대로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제가 딸기 맛이랑 초코맛 두 가지 맛으로 샀는데 처음에는 초코가 맛있었는데 지금은 딸기가 더 먹기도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우유에 타먹는 것보다 물에 타먹는 게 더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 오전 7시 16분이에요. 조금 전에 일어났는데 배고파서 오늘은 우유 200ml에다가 물 400ml에 프로틴 파우더 2스푼 넣어서 먹을 거예요. 양 되게 많죠? 여기까지 보면은 꽉 찼어요.
확실히 물만 탔을 때보다 우유를 조금 섞으니까 맛이 되게 진해졌어요. 아우, 머리야.
지금 시간이 오후 3시 반인데요. 아침에 막 일어났을 때보다 오히려 배고프지는 않은 것 같아요.
좀 전에 나갔다 들어와서 지금 저녁으로 프로틴 파우더 먹을 건데요. 오늘은 딸기 반 스푼, 초코 반 스푼 이렇게 다 먹어보려고요. 섞어 먹어보는 거는 처음인데 맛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초콜릿 중에서도 딸기맛 초콜릿 이런 거 있으니까 그런 비슷한 맛이지 않을까요? 뭔가 알갱이가 있네요. 딸기맛 초코? 딱 그 맛 나는 것 같아요. 벌써 프로틴 파우더 다이어트 한 지 4일차예요. 지금 일어나자마자 한 잔 마시려고 여기 이렇게 타놨어요. 아, 달다.
첫날은 크게 힘들지 않고 무난했던 것 같아요. 어떤 다이어트든지 간에 첫날은 크게 힘들지 않잖아요, 다들. 이것도 그랬던 것 같아요. 둘째 날에는 확실히 첫날에 비해서는 허기짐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리고 쉐이크가 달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자꾸 짭짤하고 매콤한 음식들이 생각이 막 나더라고요. 이게 생각만 나면은 괜찮은데 그냥 다이어트를 포기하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먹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작심 3일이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전날보다 몸무게가 조금 줄은 거를 확인하고 나니까 그나마 참을만 했어요. 셋째 날에는 일어나자마자 배가 고팠어요. 몸에 힘도 안 나는 것 같고 현기증이 살짝 났어요. 그래도 일어나자마자 프로틴 쉐이크 한 잔 마시고 그리고 배고플 때마다 중간중간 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다이어트 콜라도 마셨어요. 그랬더니 뭐 배고픔은 조금 덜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 이후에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정말 머리도 현기증 나고 막 그랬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 오히려 둘째 날보다는 배고픔이 덜했어요. 넷째 날도 일어나자마자 정말 배고팠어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바로 프로틴 쉐이크 한 잔 마시고 이날도 다이어트 콜라 조금 마시고 그 다음에 물을 수시로 좀 마셨어요. 그랬더니 역시 배고픔이 좀 줄어들더라고요. 정말 이제 갑자기 막 머릿속에 막 피자, 치킨, 막 햄버거 막 이런 음식들을 먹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 찼었어요. 그나마 이제 4일째니까 이제 오늘이랑 내일만 버티면 끝난다, 끝이 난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드니까 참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다섯 번째 날에는 생각보다 오히려 배가 고프지가 않았어요. 첫날 빼고는 나머지 3, 4, 5일, 아니, 3, 4, 5는 아니고, 나머지 3, 4, 2, 3, 4, 2, 3, 4, 2, 3, 4, 2, 3, 4, 2, 3, 4일째는 진짜 아침마다 배가 고팠었는데 오히려 마지막 날 되니까 조금 약간 마음의 평화라고 해야 되나? 되게 괜찮았어요. 아니면은 마지막 5일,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이라서 그런가? 아니면 위가 줄은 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정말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5일동안 프로틴 쉐이크만 먹고 다이어트를 해봤는데요. 이번에 다이어트 할 때 첫날 빼고는 나머지 4일 동안 운동을 하지 않았는데도 총 3kg이나 빠졌어요. 만약에 운동까지 같이 병행을 했다면은 살이 더 빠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그래도 확실히 다이어트 하기 전보다 살이 빠졌는지 전에 손목이 여기 꽉 타이트하게 잡혔었거든요. 근데 여기까지도 잡혀요. 이거 어떻게 보여주지? 그리고 턱선도 살짝 생긴 것 같아요. 안 보이시려나? 원래는 턱선이 살이 좀 쪄가지고 여기가 아예 좀 없어졌었거든요. 근데 다이어트 하고 나니까 여기 살짝, 아주 살짝 턱선이 생겼어요. 이 다이어트 할 때 힘들었던 점은 쉐이크가 달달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짭짤하고 매콤한 음식들이 계속 생각나고 땡겼어요. 근데 그때마다 약간 몸무게를 한 번씩 체크를 해보니까 몸무게가 조금씩이라도 줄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나마 몸무게 확인을 한 번씩 하면서 마음을 좀 추스렸던 것 같아요. 단기간에 살을 뺄 때 나쁘지 않은 다이어트였던 것 같아요. 물론 장기간 이 프로틴 쉐이크만 먹고 다이어트를 하면 몸에 나쁠 것 같기는 한데 그래도 굶어서 빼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다이어트였던 것 같아요.